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지하주차장. 혹시 누가 볼까봐 민망해서 주위를 둘러보게 되네. 저는 오늘 성수동 가서 친구랑 디올 팝업을 갔다가 저녁 때 남편들하고 저녁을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화장 열심히 했어. 고고. 늦었어요. 조금 늦었어. 내 계획보다. 오늘은 이런 룩으로 입었어요. 원래 이렇게 핑크를 핑크 좋아하지. 하지만 <laughs> 이렇게 핑크핑크하진 않은데 네일이 최근에 했는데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기 가장자리를 하도 뜯었더니 막 손톱 일어났네. 저 이렇게 블링 블링한 것보다는 좀 심플한 거 좋아하는데 이달의 네일 아트 보고 갑자기 필 받아서 했어요.
이제 확인 눌러주시고 지금 042 04 확인 눌러주세요.
오.
하나씩 드릴게요.
응, 이거 냅다 샀지. <laughs> 이거 내가 듣기로는 이거 다 품절이라고 알고 있는데. 진짜?
아, 케이스가 다르.
다 나갔대야. 있을 리가 없지. 아마 팝업 초반에 다 나갔을걸? 응? 붓이 예쁘다. 여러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위를 못 찍겠어. 다 영상 처리해야 되니까. 그니까.
어어어. 아, 샤넬 향수 있어? 아, 그래? 나 회사 다닐 때 좀 갖다 줄걸. 아니, 뭐 미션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 너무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사진을 찍을 공간이 없어요. 아, 진짜 너무 예뻐. 내 최애. 너무 예뻐. 찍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지. 내 친구랑 찍어야지. <laughs>
이건 영상이야.
우와, 분위기 너무 좋은데? 푸딩 가게.
약간 젊은이들 거리 같다.
그니까. 우리 젊어?
젊은이인 척 해보자.
젊어, 젊어. 왜 그래? 한창이야, 아직. <laughs> 너무 웃겨.
야, 너무 재밌다, 그치?
너무 좋다.
야, 너무 재밌다.
어머니, 저 너무 좋아요. 살맛 나요, 지금.
어, 있는 것 같은데?
없어? 왜 다 팔린 것 같아? 야, 근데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눈에 띄네. 정우 오빠가 좋아할 것 같은데? 와.
무슨 맛일까?
드디어 먹어보는 소금빵.
좀
아, 되게 약간 딱딱 뭐라 그래야 돼?
안에
아, 안에 뭐가 들어있네.
어떤가?
그냥 플레인한 건 줄 알았는데?
어떤가 봐.
원래 소금빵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건가? 위에 소금 뿌려서 소금빵 아니야?
그거 맞을걸?
<laughs> 소금빵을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뿌려져 있는 쪽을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후기는? <laughs> 표정 봐봐.
되게 건강한 맛이야. <laughs>
자, 소금빵을 먹어보겠습니다. 구멍 뚫렸어.
우유 소금빵이 맛있었을 것 같은데? 진짜 건강한 맛이지.
근데 이런 거 먹다 보면 무한으로 들어가.
맛있네. 담백하다.
자, 빨리 너의 파우치를 내놔봐. <laughs>
진짜 너무 볼 게 없는디?
자, 까주세요. 파우치를 열어주세요. 친구의 파우치를 급습으로 까보겠습니다. 아, 생쟁이 비싼데?
네. 티셔츠 받고 사은품으로 <laughs> 받은 파우치.
아, 그래? <laughs> 사은품으로 받은 파우치. 안에 비루하다고 자꾸 안 보여주려고 하는데 괜찮아.
근데 이런 진짜 너무 비루한데? 야, 쿠션.
이게 바로 참 현실이지. 아, 디올 쿠션.
근데 얘는 진짜 진짜 맨날 쓰는 거야.
그니까 나도 디올 쿠션 너무 좋아해.
그리고, 음, 이게 무슨,
퍼펙트 쿠션. 퍼펙트 쓴 거야. 나는 퍼펙트 말고 글로우 써. 퍼펙트가 약간 매트한 걸걸, 이게?
아, 그래? 잘 몰라.
살짝 매트하게. <laughs> 잘 모르시는 분?
<laughs> 그냥 케이스가 예뻐서 산.
뷰티 잘 모르시는 분? <laughs>
그리고 이건 필수템, 컨실러.
아, 컨실러. 힌스 컨실러 좋습니까?
나는 약간 홍조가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나 힌스 거 안 써봤어. 괜찮아? 나 이번에 루나 거 사봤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
컨실러. 아, 아.
손소독제. 이게 템버린즈에서 세트로,
그러니까 템버린즈 거. 아, 핸드크림하고 세트로?
아니, 손소독제 향이 4개가 세트야.
아, 향 4개 세트로.
근데 되게, 되게 좋아.
맞아, 나 이거 써봤어.
음,
누가 이거 그때 넌가? 누가 내 손등에 짜줘서 내가 써봤는데, 템버린즈.
난 것 같아.
너냐? 어, 너일 것 같아.
<laughs> 어, 어.
<laughs> 누가 손등에 짜줬어.
근데 그런 알코올 향이 심하지 않아서 좋고,
음.
립.
어, 헤라 거다.
어. 방금 우리가 헤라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거 마지막으로 립을 사본 기억이 없어.
그니까 방금 여태까지 헤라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여러분 여기 기스 보이세요?
원래,
이 찬 기스들. 자, 무슨 컬러냐? 이거 옛날에 그 뭐 팜파스인가 그거 나올 때 나왔던 시리즈 아닌가?
몰라. 이게 뭐야? 모르겠어. 아무튼 제니 립이라고 해서 산 것 같아.
499번. 아, 로지 스웨이드.
그 막 톤 이런 건 모르겠고, 제니 립.
이런 색이네.
예쁜데?
예쁘다. 약간 오렌지를 탄 베이지 느낌이구나.
아, 그래?
예쁜데? 나는 이런 컬러 잘 안 어울려. 나는 약간 핑크가 좀 더 잘 어울려.
아, 음.
또!
마지막.
마지막. 야, 갖고 다니는 거 다 갖고 다니는데?
립밤.
립밤.
근데 얘는 산지 얼마 안 됐어.
립밤 필수품.
이거는, 이거는 허스텔러.
무엇입니까? 아, 너 그때 나한테 선물로 준 그 <laughs> 스킨케어.
<laughs> 어, 허스텔러에서,
나 그거 아직 뜯어보지도 못했다.
얘도 근데 비슷하다, 컬러가.
오! 아, 틴트 립밤이네.
좀 비슷하다, 두 개가.
이게 엄청 촉촉한데?
이거 괜찮아. 색깔도 좀 있고,
그니까. 좋은데?
끝. 없음.
끝. 내 거랑, 오!
괜찮아.
무슨 거 아니야? 짜. 저는 원래 평소에 파우치를 가지고 다닐 때도 있고 안 가지고 다닐 때도 있는데 오늘은 그냥 완전 이렇게 다 정말 처박아서 혹시 급할 때 나처럼 처박고 나오는 사람 손.
너무 리얼 아니야?
이거 아까 받은 거. 예, 제 지갑이고. 마스크.
In my bag이야? In my bag?
In my bag이네.
뭐야, 이거 내가 준 거 아니야?
이거 넣어가지고. 논픽션 핸드크림.
아, 귀엽다, 쿠션.
나 되게 랜덤하게 나온다. 다 털었어. 이게 끝이야.
아니, 파우치 하나 사줄까?
<laughs> 파우치 집에 사은품으로 받은 거 많아요. 이거는 여러분 입생 쿠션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저는 이거 산 건 아니고요. 그 YSL 다니는 그 친구 PM한테 선물로 하나 받았어요. 근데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 이거 좀 더 써보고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글로우 글로우하다.
약간 글로우 글로우해.
음. 케이스도 예쁘네.
아무튼 이거랑 오늘 약간 내 옷이랑 같이 너무 약간 핑크핑크해.
야, 너 오늘 좀
원래 이런 사람 아니고. 원래 이런 사람 아니고.
야, 핑크에 미친 사람 같아.
원래 이렇지 않아요, 여러분. 알지, 알지? 이거 디올에서 공홈에서 구매한 거. 근데 이것도 색깔 되게 예뻐요.
예쁘다.
색깔 예뻐. 막상 거치고 잘 샀어.
응, 예뻐.
그냥 보통 이제 막 우리나라 브랜드들이 찍는 것처럼 해외 브랜드들은 약간 발색을 잘 못 찍는 느낌? 그러니까 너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니? 내가 못 믿겠어. 공홈에 있는 그런 컬러를.
근데 잘 샀다.
근데 찍기에 성공을 했다. 이거는 원래는 얘만 갖고 나오려다가 오늘 무슨 립을 바를지 모르겠어가지고 그 전날 예전에 들고 나갔던 백에 있는 거 그대로 옮겨갖고 온 거야.
이것도 립이야?
<laughs> 여러분 이건 어뮤즈 제품이에요. 이것도 산 건 아니고 어뮤즈 다니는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거. <laughs> 업계 친구들이 많으니까. 이거는 어뮤즈 뭐야 이거 어뮤즈 듀 틴트 아침 무화과.
이것도 예쁘다.
이런 무화과 색깔 예뻐.
아직 그거 안 했지?
개취.
퍼스널 컬러?
안 했어. 다음 주에 이제 하러 가야지. 그리고 이거는 나스. 이건 제가 옛날에 미국 출장 갔을 땐가 산 거예요. 맞아. 미국에 갔을 때 샀던 거 아닌가? 한국에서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스파이크라는 컬러인데
근데 너는 되게 립을 되게 다양하게 바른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너무 공통점이 없는 컬러들이야.
어. 원래 바르는 색만 바르거든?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laughs> 이거 오늘 들고 나온 게 지금 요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너무 다 다른데?
이거랑인데 이거 접점이 없어. 컬러들이.
그러니까.
접점이 없어.
무슨 톤일까, 너는?
나 무슨 톤일지 모르겠어. 여러분 저도 궁금합니다. 무슨 톤일지.
근데 나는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오늘 메이크업도 완전 핑크핑크하게 해가지고. 저는 그래요. 뭐 없어. 파우치는 개뿔. 파우치는 개뿔. 씨. 그런 거 안 갖고 다녀. 이거는 오래된 에어팟. 이것도 심지어 에어팟 프로는
원 아니야?
심지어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집안에 어딘가 굴러다니고 있어.
오래된 콩나물.
더 없나요, 이제?
네, 끝이에요, 여러분. 나도 좀 심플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근데 보통 이제 많이 갖고 다니는 게 뭔가 쿠션.
뷰티 유튜버의 그거 같진 않은데?
<laughs> 겁나. 그다음에 손에 집히는 대로 이 일관성 없는 이런 립 제품들.
어. 어.
아무거나 집히는 대로 바르는 거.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어뮤즈 틴트 착색 남은 거 보세요. 너무 웃겨. 실화야? 바르고 한 10분 정도 있었는데 와, 얘만 안 지워지네. 귀여운 앞치마. 돼지 그려져 있어.
그러네.
돼지. 우리의 자화상? <laughs> 나 안 껐는데? 가스 다 된 거야?
네. 사이가 좀 옹졸하다.
하나, 둘.
하나, 둘.
야야, 싼 거 먹어, 싼 거 먹어.
야, 슈퍼콘 1+1이다 그래도.
<laughs> 야, 원플원이야? 아, 이거 뭐 있냐?
네 남편이 먹다 버리고 간 빠삐코.
크로스! 크로스! 자, 오빠도 크로스! 크로스!
근데 다 맛있어서 그 나머지 하나 뭐 할지 한번 더 봐봐.
아, 너무 맛있어.
우와.
아, oh my god.
와, 근데 이거 뭐 얼마? 10,000원? 받을만 하다.
진짜 맛있어.
맞아. 그래서 첫 번째 짜파게티는 남는 게 없다고.
아, 너무 맛있어. Oh my god.
이게 또 매콤해.
약간 매콤해.
야, 너무 맛있겠다.
와, 냄새 지린다.
와우. 와, 치즈 대박.
와, 치즈 봐.
와. 와,
지리네.
와, 대박.
지린다.
참 부럽다.
사장님께서 챙겨주신,
아니 너네는 저기 봐 백순대 가면 그러잖아.
야,
핸드폰 배터리가 별로 없어.
아, 저기 보조 배터리 있어.
아, 그래? 근데 충전선이 우리 차에 있는데.
있나 모르겠다.
얘가 후두둑인데.
내가 뭘?
나는
민지야?
룽지 여기 있어. 여러분, 오늘 저는 레몬색 바지와 티셔츠를 입었어요. 레바. 살쪄가지고 좀 이렇게 살짝 끼는데.